HYBE, SM, YG 등 K-POP 대표 기획사들이 트로트 왕자 박지현에게 뜨거운 관심을 보이는 이유가 공개됐다. 대형 기획사들의 파격적인 러브콜이 화제. 최근 한국 음악계는 전통 트로트의 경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문화적 흐름을 만들어가는 젊은 아티스트의 등장을 주목하고 있다. 이 아티스트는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의 깊은 감성과 서정미를 몸소 체험하며 자라난 박지현이다. 박지현은 자신만의 독특한 음색과 열정적인 무대 매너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트로트 왕자라는 수식어를 얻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장르의 한계를 넘어 감동적인 보컬과 역동적인 댄스 퍼포먼스를 통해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고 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HYBE, SM 엔터테인먼트, YG 엔터테인먼트와 같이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K-팝 기획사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가 지닌 뛰어난 음악적 잠재력과 창조적 도전에 대한 열망이 반영된 결과이다. 박지현이 음악계에 던진 첫 번째 충격은 그의 보이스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온 그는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색을 완성해왔다. 그가 무대 위에서 펼치는 감성 넘치는 노래는 듣는 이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 잔잔한 울림을 남기며 트로트 고유의 서정적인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고 있다. 이러한 그의 목소리는 오랜 시간 한국 대중음악의 전통을 계승해온 트로트와는 달리 젊은 세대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보여준다. 박지현의 음색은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을 전달하며 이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한편의 감동적인 서사를 펼치는 듯한 인상을 준다. 또한 그의 무대 퍼포먼스는 음악 그 자체를 넘어 예술의 한 형태로 평가받고 있다. 박지현은 보컬뿐 아니라 춤과 무대 연출에서도 남다른 재능을 보이며 관객과의 소통을 극대화하는 역동적인 무대 매너를 선보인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몸짓 하나하나는 음악의 리듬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이를 통해 관객들은 단순한 음악 감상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을 경험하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이와 같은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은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들의 틀을 깨고 케이팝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접목되어 새로운 형태의 음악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박지현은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고히 하면서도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전통 트로트의 매력적인 선율과 감정을 현대적인 댄스, 팝, 힙합 등 여러 음악적 요소와 조화롭게 결합시켜 누구도 예상치 못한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다. 이러한 시도는 단순히 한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음악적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트렌드를 창조해 나가는 그의 열정과 도전 정신을 그대로 드러낸다. 박지현이 만들어내는 음악은 자신만의 고유한 이야기를 담고 있을 뿐 아니라 다양한 세대와 문화권의 청중들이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동을 선사한다.
이처럼 박지현이 보여주는 다채로운 음악적 시도는 K-팝 시장의 기존 질서를 흔들 만큼 강렬하다. HYBE, SM 엔터테인먼트, YG 엔터테인먼트와 같은 대형 기획사들이 그에게 손을 내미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인기나 화려한 무대 연출 때문만이 아니다. 이들 기획사는 박지현이 보유한 독창적인 예술적 감각과 기존의 트로트 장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전통과 현대, 동서양의 다양한 음악 요소가 어우러진 그의 음악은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이를 바탕으로 한 대형 기획사의 지원은 그에게 더욱 큰 무대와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된다. 박지현은 자신이 걸어온 음악적 여정을 통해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해왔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한 장르의 대표 가수로 머무르지 않고 미래의 글로벌 스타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되고 있다. 그의 보컬에는 오랜 시간 쌓아온 음악적 경험과 감성이 고스란히 녹아 있으며, 무대에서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자신만의 색깔을 뚜렷하게 드러낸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많은 음악 팬들뿐 아니라 업계 관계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불어넣고 있다. 현재 박지현은 대형 기획사들로부터 다양한 러브콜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K-팝을 대표하는 글로벌 기획사들이 그에게 제시하는 조건과 제안들은 단순한 상업적 관심을 넘어 그의 음악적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포함하고 있다. 이들 기획사는 박지현이 보유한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무대 장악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K-팝 시장에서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다. 동시에 그는 전통 트로트의 영역을 넘어 다양한 음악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국내외 음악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수 있는 인물로 평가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러브콜 앞에 놓인 박지현은 단순히 인기와 성공의 상징을 넘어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민에 빠져 있다. 대형 기획사의 제안은 그에게 더 넓은 무대와 자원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임과 동시에 자신만의 독립적인 음악적 색채와 자유를 포기해야 할 위험도 내포하고 있다. 그의 결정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의 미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분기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 팬들과 음악업계 관계자들은 박지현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가 보여줄 새로운 도전과 혁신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박지현이 선택할 길은 두 갈래로 나뉘어 있다. 하나는 HYBE, SM 엔터테인먼트, YG 엔터테인먼트와 같은 대형 기획사와 손잡고 그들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체계적인 지원을 바탕으로 K-팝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드는 것이다. 이 경우 그의 음악은 전 세계 다양한 청중들에게 한층 더 넓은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이며 그동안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어 왔던 한국 음악의 이미지를 재정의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기획사들의 파격적인 러브콜과 함께 제공되는 다양한 프로모션 및 마케팅 전략은 박지현의 잠재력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K-팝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또 다른 선택지는 자신만의 독립적인 길을 걷는 것이다. 대형 기획사의 지원 없이도 박지현은 이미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왔으며 이를 통해 충성도 높은 팬층을 확보해왔다. 독립 아티스트로서의 길은 자율성과 창의성을 최대한 보장받으면서 자신만의 음악적 철학을 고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물론 이 길은 외부의 체계적인 지원 없이 스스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하는 부담이 크지만 동시에 그만큼의 음악적 자유와 실험의 기회를 의미하기도 한다. 독립적으로 활동하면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통해 음악적 진화를 이루어낸다면 박지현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자신만의 확고한 입지를 다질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두 가지 선택지 사이에서 고민하는 박지현의 미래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 여부를 넘어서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 걸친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전통 트로트와 현대 케이팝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음악적 트렌드를 창조해 나가는 그의 행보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든 그 자체로 하나의 혁신적인 움직임이 될 것이다. 이와 같은 변화는 오랜 시간 동안 정체된 음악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어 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이 공존하는 다채로운 음악 생태계를 만들어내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무대 위에서 박지현이 펼치는 열정적인 퍼포먼스와 그의 목소리에서 흘러나오는 섬세한 감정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관객들은 그의 공연을 통해 단순한 음악 감상을 넘어 한편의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느낌을 받으며 그 속에 담긴 깊은 의미와 진솔한 감정에 공감하고 있다. 이러한 점은 단지 박지현 개인의 매력에 그치지 않고 그가 대표하는 새로운 음악적 흐름이 앞으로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다. 음악 평론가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박지현이 보여준 예술적 도전과 창의적인 시도가 앞으로 케이팝과 전통 트로트의 경계를 재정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분석한다. 그의 독창적인 스타일은 이미 수많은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앞으로 더욱 다양한 협업과 프로젝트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 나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또한 그의 활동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음악 산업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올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도 함께 모으고 있다. 박지현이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품고 여러 무대를 거치며 쌓아온 경험은 그에게 독특한 음악적 감각과 철학을 심어주었다. 수많은 도전과 실패, 그리고 그 속에서 얻은 소중한 경험들은 오늘날 그가 보여주는 깊이 있는 음악 세계의 밑바탕이 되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자신감과 열정은 단순한 기술 이상의 것이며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과 끊임없는 자기개발의 결과물이다. 이러한 그의 노력과 열정은 지금까지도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박지현의 음악은 그 자체로 한편의 서사시와 같다. 그의 노래 한 곡 한 곡에는 삶의 다양한 감정들이 녹아 있으며 이를 통해 청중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된다. 감동적인 가사와 함께 어우러지는 그의 목소리는 때로는 잔잔한 바람처럼, 때로는 강렬한 폭풍처럼 청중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다. 이러한 음악적 표현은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으며 동시에 K-팝의 화려함과 융합되어 전혀 다른 차원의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대형 기획사들이 박지현에게 보내는 뜨거운 러브콜은 단순한 상업적 관심을 넘어 그가 앞으로 만들어갈 음악적 미래에 대한 믿음과 기대의 표현이다. HYBE, SM 엔터테인먼트, YG 엔터테인먼트와 같은 글로벌 기획사들은 박지현의 다채로운 퍼포먼스와 감성적인 보컬이 앞으로 세계 무대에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낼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다. 이들은 그에게 제공할 수 있는 자원과 지원을 통해 박지현이 자신의 음악적 한계를 뛰어넘어 더 큰 무대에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의지를 내비치고 있다. 음악 산업의 빠른 변화와 함께 청중들의 취향 역시 다양해지고 있다. 이제 한 가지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음악적 요소들이 혼합된 형태의 새로운 음악 문화가 자리 잡아가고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박지현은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시대의 변화를 선도하고 있다. 전통과 현대, 동서양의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한데 어우르며 만들어내는 그의 음악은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미래로 나아가는 도전의 상징이 되고 있다. 팬들은 박지현의 결정을 두고 각기 다른 의견을 내놓고 있다. 일부 팬들은 대형 기획사의 제안을 수용하여 더욱 체계적인 지원 아래 글로벌 무대에 도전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으며 또 다른 이들은 지금까지 쌓아온 독립적인 음악적 정체성을 지켜나가기를 바라고 있다. 이와 같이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선택에 대한 다양한 목소리가 존재하지만 공통적으로 그의 음악에 대한 무한한 응원과 기대감은 변함이 없다. 박지현이 어떤 길을 선택하든 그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줄 것이라는 믿음은 확고하다.
앞으로 박지현이 만들어갈 새로운 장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성공 스토리에 그치지 않을 것이다. 그의 행보는 한국 음악 산업 전체에 신선한 충격을 주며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 케이팝의 경계를 허물어 새로운 문화적 패러다임을 제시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박지현의 도전은 그가 속한 세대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음악계에 크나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지금까지의 경험과 열정을 바탕으로 한층 더 깊어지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시도와 혁신을 통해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구축해 나갈 것이다. 음악 전문가들은 박지현이 보여주는 다양한 시도가 앞으로 트로트와 케이팝의 융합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 그의 보컬과 댄스, 그리고 무대에서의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는 단순히 한 세대의 유행을 넘어 음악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문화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 이와 함께 대형 기획사들의 체계적인 지원과 글로벌 네트워크는 박지현이 세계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낼 수 있도록 도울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한편 박지현 본인 역시 끊임없는 고민과 성찰 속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있다. 그가 걸어온 길에는 수많은 도전과 좌절, 그리고 그 속에서 얻은 값진 깨달음들이 자리 잡고 있다. 이러한 경험들이 모여 오늘날 그가 보여주는 깊이 있는 음악 세계를 이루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선택에 따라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이다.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적 신념과 열정을 토대로 대형 기획사의 제안과 독립 아티스트로서의 자율성 사이에서 신중하게 선택의 길을 모색하고 있다. 이러한 그의 결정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 여부를 가르는 문제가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의 미래를 좌우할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전망이다. 전통 트로트의 뿌리를 이어받은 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된 그의 음악은 앞으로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 과정에서 박지현이 선택하는 길은 단순한 음악적 성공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친 문화적 혁신의 상징으로 기억될 것이다. 박지현이 선보이는 음악과 무대는 이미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독보적인 매력은 앞으로 더욱 많은 팬들과 대중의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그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는 한번 듣고 보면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기며 이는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있어 큰 자산이 될 것이다. 대형 기획사들이 보내는 파격적인 러브콜은 그에게 더 큰 가능성과 무한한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 있도록 격려하는 메시지로 다가온다.
결국 박지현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의 음악적 도전과 혁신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다. 전통과 현대, 그리고 동서양의 다양한 음악적 요소들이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그의 예술 세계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며 그가 걸어갈 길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다. 팬들은 그의 선택을 기다리며 언제나 그를 응원하는 한편 그가 만들어낼 미래의 음악적 혁신을 기대하고 있다. 박지현이 보여주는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한국 음악의 정체성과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미래를 재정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그의 독창적인 시도와 변함없는 열정은 오랜 전통 속에서 새로운 문화적 가치를 창출하는 원동력이 되며 이를 통해 한국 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고 있다. 이처럼 박지현의 도전은 단순히 개인의 음악 활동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 전체에 커다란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앞으로 그의 행보에 업계 전문가들과 팬들 모두가 큰 관심을 기울이며 박지현이 선택하는 길이 어떤 음악적 혁신을 가져올지 주목하고 있다. 그의 도전은 한 시대의 전환점을 의미하며 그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과 무대는 앞으로의 한국 음악 문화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박지현의 미래는 그가 걸어온 길의 연장선상에 있으며 대형 기획사들의 지원과 함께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때 그는 자신만의 색깔로 한국은 물론 전 세계 음악 시장을 새롭게 물들일 것이다. 이처럼 박지현이 만들어내는 음악과 그의 미래를 향한 도전은 단순히 한 아티스트의 성공 신화를 넘어 전통과 현대, 그리고 글로벌 음악의 융합을 상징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며 그가 선택하는 모든 길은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계기가 될 것이다. 박지현이 보여준 열정과 도전, 그리고 그 속에 깃든 예술적 진실성은 앞으로도 변함없이 대중과 평론가들 사이에서 찬사를 받을 것이며 그가 선사할 새로운 무대와 음악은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박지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성공 신화를 넘어서 음악이라는 예술을 통해 세상에 전달되는 희망과 열정의 메시지이다. 그의 도전은 새로운 시대의 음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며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내고 있다. 앞으로도 박지현이 보여줄 무한한 가능성과 음악적 진화는 단순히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문화적 경계를 넘나드는 혁신적인 움직임으로 이어질 것이며 이는 한국 음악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당당히 자리 잡는 계기가 될 것이다.
결국 박지현이 선택하게 될 미래는 그가 걸어온 길의 연장선상에 있으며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창의적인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세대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대형 기획사들의 파격적인 러브콜은 그에게 단순한 기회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한국 음악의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가 앞으로 어떤 길을 선택하든 그의 음악은 우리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며 새로운 문화적 흐름의 중심에 서게 될 것이다. 박지현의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열정적인 퍼포먼스와 진솔한 감성은 앞으로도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가슴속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이다. 그의 목소리와 춤은 단순한 예술적 표현을 넘어 시대의 변화를 이끄는 중요한 메시지가 될 것이며, 이를 통해 그는 한국 음악 산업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되어줄 것이다. 팬들과 음악 관계자들은 그의 결정과 도전을 지켜보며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음악적 혁신에 대한 기대와 응원의 목소리를 멈추지 않을 것이다.